잡범을 범죄자를 만들고 거꾸로 진짜 범죄자는 못 잡았던 팔십 년대의 그 범죄 사회상을 가장 정확하게 볼 수 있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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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하십니까. 아, 편파TV 깍두기 정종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레디앙 유하라 기자입니다.
예, 프로파일러 배상훈입니다.
예, 어, 올해가 저희 이제 편파TV 송년 방송인데요. 어, 제가 두 달 됐죠? 어, 두 달 동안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하여튼 뭐 많이, 예, 시청해 주신 분들에게 감사 인사 드리고요. 올해 말이니까 다들 뭐 십 대 뉴스, 뭐 올해 인물 이런 거 하는데 저희가 또 따라할 수는 없고, 그래서, 어, 저희는, 어, 편파 방송이 선정한, 편파적으로 선정한 올해의 인물, 올해의 사건, 올해의 정치 이런 식으로, 이런 컨셉으로, 어, 송년 방송을 해보려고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어, 어, 프로파일러 배상훈이 선정한 올해의 인물, 어, 편파적으로 그리고 주관적으로 선정한 인물 세 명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파적으로 한번 얘기해 주시죠.
음, 뭐
예.
범죄적으로 봤을 때 가장 어, 이제 먼저 언급돼야 될 사람이 이춘재가
음, 그렇죠.
음.
예.
되겠죠. 화성 연쇄살인이라고 하는 어, 삼십 년 전에 해결하지 못했던 사건이 갑작스럽게 해결되는 그런 계기가 된 이춘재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해야 되고, 그 다음에는 올해 초부터 아주 발칵 뒤집어 놨던 고유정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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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대한,
범죄인의 새로운 유형을 또 창출하신 분이죠.
그렇죠.
어, 어,
고유정이라고 하는 사람의 여, 여성이면서 어디께, 어떻게 그 잔인할 수 있는가.
어. 예.
그러니까 이건 여성이기 때문에 그런 건 아니라 범죄가 얼마나 잔인할 수 있는가에 대한 그 어떤 가이드라인을 제공해 줄 정도의 사람.
예. 예, 섬찟하죠. 그러니까 우리 이춘재 같은 경우보다 더 섬찟하다고 봐야겠죠.
그렇죠.
예.
이춘재는 말하자면 뚜렷한 목적을 가지고 있는 연쇄살인범이라고 하면 고유정은 사실은 판단하기 참 어려운 유형이거든요.
예. 예. 예.
어쨌든 두 번째가 고유정이고, 정치적인 의미를 떠나서 어, 이 사법 시스템으로서의 조국에 대한 얘기를 잠깐
음.
네.
해서, 조국이라는 어떤 키워드가 정치적인 것은 떠나고 제가 볼 때 어, 이 조국이란 사람을, 조국이란 가족을 별 특별한 형태의 근거도 없이 검찰이 어디까지 한 개인을 수사할 수 있는가에 대한 가장 극단치를 보여주는 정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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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한 세 사람 정도를 꼽아봤어요.
자, 그러면 그 세 명에 대해서 어차피 그 이춘재, 고유정, 조국이라는 사람들이 누군지는 온 국민이 다 알고 있으니까 뭐 구체적으로 뭐 개별적으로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 그, 그, 그 개인들의 어떤 의미, 이 역사적, 사회적 의미에 대해서 한번 짚어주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그죠?
그렇죠.
예.
뭐 사건 자체를 다루려고 하면은 굳이 가져올 필요는 없었고, 이춘재라는 사건이, 이춘재라는 사람이 가지는 사건적인 의미는 어, 이거죠.
예. 예. 음.
어떻게 그렇게 수사를 못할까?
음.
예를 들면은 우리가 팔십칠 년, 그러니까 우리 모두 팔십 년대를 살아왔던 세대의 사람이라고 하면은 한 분은 빼고 어, 어,
<laughs> 고개를.
아, 일 년 살았어요.
어,
<laughs>
예.
팔십칠 년을 팔십 년대 후반을 살았던 사람이라고 하면은 어, 그러니까 좀 암울했던 시대, 정치적으로 어, 군사 독재자가 있었고,
예. 그렇죠. 예. 사람 뭐 잡고 패고 고문하는 데는 유능했죠. 예, 예, 예.
그렇죠. 그거를 실제로 보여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정치적으로 양심수라든가 학생운동, 사회운동에서 정보경찰이나 보안경찰 같은 안기부에서 뭐 두들겨 패갖고 뭐 이런 그런 형태가 아니라 진짜 잡범을
음, 예. 예. 음.
범죄자를 만들고
음.
음.
거꾸로 진짜 범죄자는 못 잡았던 팔십 년대의 그 범죄 사회상을 가장 정확하게 볼 수 있는 그 예시.
음. 음. 오히려 공안 사건에서는 뭐 진짜 시끌벅적하게 다 만들지만 오히려 진짜 일상의 범죄에 대해서는 무고한 사람을 범죄자로 만들고 진짜 범죄자는 삼십 년 동안 안 잡혔던 거고.
그렇죠. 안 잡혔는지 못 잡혔는지 못 잡았는지.
음.
근데 그 살인의추억 영화에서 보면은 그 사건이 되게 잘 드러나잖아요. 근데 정말 그때 당시에 그렇게 치열하게 수사를 했는데도 못 잡은.
아니에요. 저는 그래서 이 얘기를 하려고 싶었던 거예요.
아.
유하라 기자가 제대로 짚었는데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그거는 봉준호의 착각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봉준호의 착각은 봉준호가 그, 그 스토리를 가져온 게 경찰로부터 가져왔기 때문에
음.
음.
그, 그때 그런 얘기를 하죠. 열심히 했고 진짜 우리는 뭐 이제 개발에 땀나듯이 했고 최선을 다했다 라고 스스로 스스로 마취된, 예, 저는 마취됐다고 봐요.
음. 음. 자족, 자족을 하는 거죠. 자기 만족. 예, 예.
스스로 마취된 것을 그리고 퇴임했던 다양한 여러 사람이 있었지만은 전체 백 명 중에 실제로 한 이삼십 명도 안 되는 사람들이 자위한 그 결과를 봉준호가 만들어낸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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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나머지 팔십, 구십에
음.
음.
흔히 말하는 일반 경찰인데 좌절하고 이 사람 무고한 사람을 때려야 돼?
음.
아니면 말아야 돼? 라고 한 흔히 말하는 이 어떤 타의적으로 무능했던, 그렇지만 사실은 그게 정답인 그런 경찰들이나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목소리는 사라져버린.
음. 음. 음.
음.
근데 그거를 봉준호 감독이 살인의 추억으로 만들어버리니까 국민들이 착각하는 거예요.
음.
이렇게 착각하는 거죠. 당시의 경찰들은 최선을 다했고 과학수사가 한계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라고 잘못 알려진 거예요.
음.
사실 저도 긴가민가 했어요.
음.
저도 사실 프로파일러 생활을 하고 화성연쇄살인에서 계속 분석을 하면서 저도 긴가민가했어요. 음. 설마 이 정도까지는 했겠지. 최소한 이 정도까지는 했겠지. 설마 이랬겠어?
음.
이랬겠어라고 했는데 그러면서도 사실은 다른 어떤 아주 평범하고 성실한 진짜 경찰들은 말꼬리를 흘렸어요.
음. 음.
아.
아니라는 걸 알, 자기들이 해, 말하고 싶었지만 그 사람들은 말이 스피커가 없었어요.
음.
다만 그때 그냥 소위 말하는 그 두들겨 패갖고 범인 만들어갖고 승진하고
음.
스포트, 스포트라이트 받았던 사람들.
뭐한 그런 그런 놈들이 왕창 스피커를 해갖고 걔들이 진짜 뭐 살인의 추억 화성에서 뭘 했는지 그런 개건방 떠는 형태를 계속 왔고
결국.
음, 음.
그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은 그렇게 알고 있었고
아, 좋, 좋습니다. 표현. 음.
음.
예.
실제로 그렇지 않았던 경찰들은 자살하고 좌절하고 사표
음.
어.
내고 다른 거 그냥 살라고. 그러니까 이게 흔히 말하는 우리가 역, 역사라는 것이 이렇게 진짜 엉망 개판으로 쓰여질 수 있다는 것이
음.
잘 나간 놈들이 쓴 게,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우리가 정치사는 그렇게 많이 쓴 걸 봤잖아요.
예.
근데 범죄 그리고 일상사에서도 이걸 해주는 가장 정확한 적확한 예가 이춘재 사건이라는 거예요.
일상사. 아. 아, 예.
아.
어, 그 뭐 의미가 있는,
열세 살, 아홉 살짜리가 납치 당해갖고 이춘재한테 살해당했어요. 근데 그걸 다뤘던 형사계장놈은 그 시체를 발견하고도 그냥 묻어버렸어요.
음,
네.
그리고 여태까지 삼십 년 넘도록 그 부모한테 이 아이가 어디 묻혀 있는지도 얘기하지 않았어요.
음,
이런 개새끼가 있나요?
음.
그런 놈이 지금도 골프 치고 다녀요. 화성 근처에, 화성 근처에 골프장.
진짜요?
예.
음. 하긴 뭐 처벌하려도 공소시효지 않습니까?
그래. 예, 처벌할 방법이 없어요.
어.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게 무슨 개판인 상황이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개판인 상황임을 보여준 게 역설적으로 이춘재가 이제 확인되면서 어, 지난 그 화성 연쇄 살인 사건의 이제 실태, 실체를 보여준 거다.
그렇죠. 그때 경찰 수뇌부 있던 놈들, 그때 치안본부 대공분실에서 잘 나갔던 그, 그, 그 흔히 말하는 잘 나갔던 놈들, 지금 국회의원 하는 놈들, 우리나라 기득권 됐던 놈들이 그런 걸 밟고 일어서서 출세를 했다는 거예요.
음, 음, 야, 야, 야.
그런 억울한 죽음을 밟고. 그건데 그걸 밝히지 않는 한 화성 연쇄살인은 영원히 미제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이춘재가 배상훈이 꼽은 올해의 인물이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예.
자, 그다음.
예.
아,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그 왜 그 경찰들은 왜 그렇게 그 사건을 그런 식으로 무마한 건가요?
음,
왜냐하면 아니죠.
승진을 위해서 그냥 단순히?
무능했고 그리고 걔네들은 실제로 수사를 배워본 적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수사를 제대로 가리킨 게 이천 년대 이후예요.
음.
그러니까 수사를 제대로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엉뚱하게 이리 저, 저 왔다 갔다 하는데 그다 근데 그게 정치적 배경이죠.
다른 정치적 배경은 없었던 거고요.
말하자면 무능했기 때문에 이걸 해결하려고 해서 이근안이 같은 애들 데려다가 고문하는 방법을 가리키고 걔네들한테 윤 씨한테 고문하는 걸 했고 그게 정치적 배경이.
음.
무능하고 못했기 때문에 위에 있는 놈들은 뭐래도 만들어내자.
그러니까 무능하니까 무능함을 그대로 드러낼 수 없으니까 그걸 포장하는 방법이 피했던 거고.
그렇죠.
아니 그때 당시에 보면은 그 정치적 사건들을 덮기 위해서 연예인들 뭐 스캔들 이런 것들처럼 이런 사건들이 예, 이용됐을 수도 있겠다.
예, 예. 그것도 분명히 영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덮기 위해서 하는 건 당연한 거예요. 걔네들이 머릿속에는 당연히 이전부터 이 사건을 덮기 위해서 다른 걸 많이 했고, 그런데 이거는 그거보다 더 본질적이라는 거예요. 이 사건은.
예.
음.
자, 그럼 고유정은, 고유정의 의미는?
고유정, 고유정의 의미는 우리나라의 그 이 뭐라고 해야 하나 사건 자체. 그러니까 이 사, 살인 사건 수사가 얼마나 또 개판이 지들이 되게 잘났다고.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고유정 사건이 지금 대단히 그 수사가 잘 될 것 같고 뭐, 뭐, 뭐 이제 피, 혈은 뱉어먹기 다 했다고 생각하시지만 천만의 말씀이에요.
음, 음,
실제로 수사가 초기에 제대로만 됐으면 고유정이 뼈를 갖고 제주도를 벗어날 수도 없어요. 그리고 당연히 그 증거는 되게 쉽게 취득할 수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아직도 지들이 되게 잘났다고 생각하는 경찰과 국과수와 검찰이 이 사건을 가지고 뭉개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고유정에 꽂힌 거예요.
음.
음.
고유정 저 개 같은 년.
저 캐릭터가 저 뭐 보기, 보기 드물 캐릭터니까.
그렇죠. 근데 그, 그 캐릭터를 실제로 그렇기도 하고 그걸 만들어낸 언론과 경찰, 검찰이 만들어낸 고유정 캐릭터가 있고
음.
음,
본질적으로 고유정이라는 애가 있고.
음,
그러니까 우리가 사건이 엉망인 사건 그리고 여론이 어떻게 조작되고 사건을 통해 조작될 수 있는가에 대한 또 하나의 키워드가 고유정이에요.
음.
아.
고유정이란 아주 악마 같은 애가 있지만은 그 악마 같은 애를 어떻게 이 권력기관이 여론을 통해서 메이크를 하는가에 대한, 그리고 그것을 언론을 통해서 이렇게 똥칠하는 방식.
이미지 메이킹을.
이게, 이게 이제 가장 핵심적인
음.
그걸 또 드러내줬던 게 고유정이라는 인물이다.
고유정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국민들은 그걸 모르세요.
음,
고유정이 나쁜 년이고 고유정은 죽여야 되고 사형을 시켜야 된다는 것만 지금 여론에 나와 있어요.
음,
근데 그거는 그거는 당연한 거예요.
음,
그걸 넘어서 갖고
음. 정서적인 문제를 넘어서서 사건의 본질, 뭐 이게 어떻게 진행되어 왔는가 이런 부분들이 제대로 드러나지 않고 있었다.
넘어서서 그렇죠. 않게 하는 메커니즘이 강력하게 작동하고 있다는 거죠.
음. 야, 이게 프로파일러의 본성이 드러나는 인물
음.
음, 예, 그죠.
선정이네. 예. 자, 그럼 조국은?
음.
조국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그래서 마찬가지는 거죠.
조국도 마찬가지예요? 예.
말하자면 검찰이 맘만 먹으면 한 새끼를 얼마나 조질 수 있는가를 만들어내는 거죠.
예. 음. 그러니까 조국이 어떤 뭐 어떤 부적절한 행위라거나 그러니까 범죄에 연루돼 있는 거와는 좀 약간 독립적으로 말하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예.
분명한 거는 조국 가족은 제도를 충분히 이용을 했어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정시가 아니라 다른 방식으로 편법인데 분명히 그것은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고 경우에 따라 처벌받을 수도 있어요.
음, 음, 편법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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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것을 어떻게 잘 엮어갖고 완전 개새끼를 만드는, 그러니까 정치적 적대자를 어떻게 개새끼를 만들어내는 방법이 조국한테 나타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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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조국.
그 물론 그, 그 실행자는 검찰이고, 음,
네. 검찰인데 그 실행을 도와주는 애들이 언론이죠.
음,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조국 사건이 거의 생중계가 됐어요.
예,
맞아요.
그죠?
음.
생중계가 됐어요. 그러니까 거의 토시 하나 안 틀리고 그 차장검사애가 옆에서 받아 불러주고 들리는 얘기는 기자의 노트북을 대신 써줬다는 얘기도 있어요.
어, 어, 예, 예,
그 정도까지예요.
예, 예,
왜, 왜냐? 이 기자가 이런 말을 쓸 수가 없는 애인데
예,
음.
조사를 이렇게 써버렸네?
예,
그럼, 그럼 차장검사애가 써준 거지.
예,
음.
답답하니까 지금 빨리 못 받았어. 이걸 한 거지. 쉽게 말하면은.
예, 예.
그 정도로 허접한 게 우리나라의 언론판이고 검찰과
아. 언론인 비판하니까 언론인 제가 좀 기분이 나쁘긴 한데, 예.
그건 네가 알아서 하시고 언론과 검찰이 만들어낸 상황이 이 상황인 거고 사실은 앞쪽으로 더 가면은 고이, 그, 저 이춘재 사건도 마찬가지예요.
<laughs> 예.
특정한 어떤 언론 하나에만 경찰이 지금 소스를 줘갖고 이렇게 만든 거고요.
음.
고유정도 다르지 않을 거예요. 조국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조국이란 사람이 시작부터 지금 재판에 들어가서 끝까지 언제 끝날지 모르지만 을 정확히 백서로 만들면은 아마 우리나라의 부끄러운 역사가 드러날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어, 그 조국이라는 사람의 어떤 행위의 어떤, 그러니까 불법성, 적절함, 도덕성을 따지는 게 아니라, 그 말이 아니라 이 한 개인을 어떻게 공-, 공권력인 검찰이, 그리고 이 검찰과 짜옹한 이 언론이 뭐 이렇게 발가벗기고 완전히 마녀 사냥을 하고 하는 것인가를 극한을 보여준 사건이다.
음. 그렇죠. 예. 네. 보여준 사건이고 거기에 판사들도 그러니까 중립적일 것 같지만 사실 그렇지 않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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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판사들이 얼마나 여론에 민감한데 지들은 양심과 법률에 따라 판결한다고 하지만 천만의 말씀이에요.
예.
전혀
야,
예, 예.
중립적일 것 같지 않기는 해요.
와, 이 사람들 내보다 센데 말하는 게 오늘.
예, 그래, 그래서 이제 조국을, 조국 사건을 우리 후, 후세들이 정확히 봐야 된다는 거예요.
예, 예, 예. 자,
근데 지금 교수님께서 세 사건을 이렇게 쭉 말씀해 주시는데 뭔가 노란하고 있다는 생각이 그 권력기관에 아니 뭐 공통점이 그렇잖아요.
음, 음모론까지 가? 음모론까지? 음, 예,
음, 그렇죠.
관통하는 메시지가 그런 것 같아요.
예,
그 좀 눈을 잘 뜨고 뭔가 본질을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경찰, 검찰 이러면 국민의 어떤 그 어떤 공안 사건 같은 거 많이 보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근데 그런 데서 뭐 이거 박종철, 이한열 이런
음,
음.
사건에 대해서 울분을 토하지만 오히려 우리 일상의 어떤 문제에서도 이 거대한 권력 기관이 작동을 하고 있다는 거,
음.
그렇죠.
그걸 잘 모르면 어, 뭐 언제 이게 나-, 우리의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뭐
그쵸.
그렇죠.
징표들이다. 이거는 이제 조국이 선한 사람이다. 이것과는 별개의 문제인 거죠.
그렇죠. 예.
예, 다른 문제.
서, 조국의 선악과는 별개의 문제예요.
예, 예. 하여튼 우리 뭐 프로파일러, 어, 배상훈 선생이 올해의 인물, 올해 우리가 기억해야 될 인물과 사건 세 명에 대해서 어, 뭐 선정하고, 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필요하면 우리도 한번 각 사건에 대해서도 한번 다룰 수 있으면 다음 기회가 되면 또 다루는 것으로 하고, 어떤 올해의 이 편파적인 인물 선정 세 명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한 명 채워주세요.
네.
네. 구독 많이 해주세요.
빨리.